고양이 발바닥이 수놓아져 있어요. 너무 귀엽죠? 아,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진짜 너무 귀엽죠? 안녕하세요, 딩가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인형은 원앤원이라는 회사의 체리 인형이에요. 약간 블라이스와 리카 인형을 섞어놓은 것처럼 생겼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나라 브랜드더라고요. 기존의 국내 인형에서 볼 수 없던 머리가 주먹만한 마론 인형인데다가 이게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후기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두 개를 구매해봤어요. 종류는 체리와 쥬리가 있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스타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르고 보니 둘 다 쥬리였어요. 먼저 귀여운 핑크캣 쥬리를 열어볼게요. 이건 진짜 제가 보자마자 완전 심쿵해가지고 바로 장바구니에 담았는데 진짜 너무 귀엽죠? 아기자기하게 소품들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꼼꼼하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드디어 탈출했습니다. 핑크색 양갈래 머리고요. 머리카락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앞머리가 동그랗게 말려있는데 왁스 같은 게 발라져 있는 게 아니어서 굉장히 보들보들합니다. 그리고 고양이 귀 머리띠 진짜 귀여워요. 근데 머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커가지고 처음엔 조금 놀랬어요. 오늘의 심쿵 포인트는 바로 이거죠? 고양이 발바닥 장갑! <laughs> 고양이 발바닥이 수놓아져 있어요. 너무 귀엽죠? 아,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진짜 너무 귀엽죠? 죄송합니다. 장갑이 너무 제 취향이어가지고. 장갑을 벗기고 팔을 보면 팔이 좀 딱딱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탱글탱글해요. <laughs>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팔은 이렇게 말랑거리고요. 그리고 귀걸이도 하고 있어요. 은색의 꽃 모양 귀걸이에요. 치마 안에 이렇게 두꺼운 종이가 들어있더라고요. 치마가 풍성해 보이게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이걸 빼도 치마 모양은 이렇게 잘 잡혀 있어요. 의상이 질이 아주 좋은 편이에요. 올 풀린 데도 없고 단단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다리가 이렇게 단계별로 구부러지는데요. 지난번에 주주 인형에서도 본 적이 있죠. 구십 도까지 구부러지는 건 아닌데 이렇게 의자 같은 데에 앉힐 수는 있는 정도예요. 그리고 신발, 흰색에 핫핑크색으로 포인트를 준 부츠를 신고 있는데 레인부츠 같은 느낌이죠.
신고 벗기 편하게 뒤에는 갈라져 있어요. 얼굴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repainting도 하기는 할 건데 지금도 예쁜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고양이 얼굴 모양의 가방이 있는데 안쪽에 공간이 있기는 한데 손잡이가 한쪽만 달려 있어요. 고양이 얼굴이 너무 귀엽네요. 이렇게 가방까지 핑크캣의 구성품이에요. 진짜 귀엽죠? 그럼 바로 이어서 오마이 스쿨걸 쥬리를 열어볼게요. 이렇게 신나게 박스를 뜯는 것부터 영상을 찍었었는데 지금 보시면 화면이 모자이크한 것처럼 깨져 있죠. 녹화 파일이 가끔 이런 오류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눈물을 머금고 다시 재촬영을 했습니다. 스쿨걸이라는 이름에 맞게 이렇게 교복을 입고 있어요. 핑크캣과 마찬가지로 다리가 이렇게 구부러져서 앉힐 수 있고요. 이제 신발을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화면을 보니까 앉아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 진짜 귀엽죠? 신발을 자세히 보시면 태슬 로퍼 같은 단화예요. 이렇게 신발 밑바닥도 웨하스처럼 <laughs> 무늬가 새겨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양말을 벗겨서 신발을 신겨봤는데요. 역시 맨발에 신기에는 좀 헐렁헐렁 하더라고요. 양말을 신었을 때 구두가 딱 맞도록 일부러 좀 크게 제작을 한 것 같아요. 한 두 치수는 클 것 같은데요. 양말을 착용하고 신발을 신으면 이렇게 잘 맞아요. 그리고 얼굴은 이렇게 생겼고요. 핑크캣과 다르게 원형의 심플한 귀걸이를 하고 있어요. 자켓을 열어보니까 약간 예상은 했지만 블라우스랑 치마가 이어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민소매였어요. 동복인 줄 알았는데. 뒤쪽에 이렇게 찍찍이가 있어서 원피스처럼 벗기면 될 것 같고요. 치마의 체크 무늬도 그렇고 자켓에 꼼꼼히 자수까지 되어 있는 게 생각보다 의상들이 촌스럽지도 않고 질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소품으로 빨간 가방이 들어있는데요. 안에 이렇게 모양을 잡는 상자가 들어있어요.
귀여워요. 역시 책가방은 빨간색이죠. <laughs> 그리고 영어책, 인척하는 두꺼운 종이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스쿨걸의 소품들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자, 가방을 메고 학교에 가요. 학교 잘 갔다 와. 친구들이랑 싸우지 말고. 아, 머리 때문에 <laughs> 가방이 안 보여요. 다시 옆으로 매. 여기서 그냥 마치기 아쉬우니까 서로 옷을 바꿔 입혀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원앤원의 체리 인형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볼수록 귀여워서 저도 모르게 자꾸 쓰담쓰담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 귀요미들이 또 어떤 모습으로 변신할지 지켜봐 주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